완전 좋아.
니는 그거 있다 이가 유출되면 니는 사망이다.
있는 거야?
8개.
대박. 두 세트?
근데 아까 두 개 먹었으니까 6개.
근데 소떡소떡 왜 두 개밖에 없음?
두 개만
누구누구 먹는데?
얼마 나왔는데? 뭘까? 18,000원.
어? 뭐였는데 18,000원 나와?
차라리 치킨 하나 치즈볼 한 세트가 6,000원.
개 비싸네.
안 매운데? 아, 시영이 진짜 못 먹는데 매운 거.
어이가 없다.
그날이가.
오늘 그날이다. 브이로그 찍는 날.
아, 나 롯데리아 그거 있어.
기프티콘? 오, 그런 기프티콘도 있어?
이거 이거 아이고 예전에
귀여워.
아니 예전
키. 개 귀엽네.
동선 열쇠 갖고 와서 짜자.
근데 콩나물 덮밥 아니야?
깨 겁나 많아.
이거 두 개의 양이야?
8,000원.
아, 뭐.
시간 되게 나네.
짠. 예.
아까 먹을 거
개꿀. 야, 오뎅탕은 꺼놓고 조금 이따 먹자.
어?
불 꺼놓고 좀 이따 먹자.
이거 똑같은 맛이야. 그냥 저변으로 떴어.
당신이 너무 잘 잤더니 자국 났다. 잘 안 보이네? 점심을 뭘 먹을지. 뭐 먹지? 뭐 먹지?
오, 다 뿌려도 되겠다. 귀여워. 헐, 개 귀여워. 귀여워. 우리 오늘 하루 종일 카페 먹네? 자, 빨리 민수가 말해줘. 뭐 할 건지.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덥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번 정류장은
이난이 위에
아니 오늘 시영이가 바다에 뛰어들기로 했어.
구포시장 동문입니다. 다음은 덕천교차로입니다.
나도 모르는 소식을 방금 처음 들었네.
This stop is Gupo Market, Gupo Market.
그렇대.
그 광안대교까지 수영하고 간대.
<laughs> 뭐 챌린지야, 오늘? 찍어야 돼. 미안. 맛있다. 민숙이 이렇게 스캔하면서 먹네.
너무 빨리 왔나?
천천히 먹어라. 아, 미안한데 춥다. 김민숙 찾기. 아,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니 이거 브이로그 다 올릴 거다.
별빛이 난다 이제. 야, 너무 좋아 어떡해.
살짝 오반가? 내려갈래?
응?
알겠다.
장난치나 지금.
알겠다. 꽂으면 되나?
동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으세요.
맛있다. 맛있다.
아, 존나 신네.
어, 뭐야? 넌 언제 붙였어?
언제 묻혔어?
<laughs>
이거 시영이 술 취할 때 나오는 건데.
언제 묻혔어?
어, 흰 옷인데 케이크 묻었다.
그렇구나.
왜 난 안 묻지?
헐, 너무 불쌍해 보이네. 아니, 근데 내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약간 사근데. 나 숟가락 없어야지, 당연히. 어, 짜장면인데?
아니 없구나. 아, 그렇군.
이거 다 먹잖아.
당연하지.
잘 먹겠습니다.
그래.
계란을 이렇게 잘라서 주네? 상처받았어.
<laughs> 어, 여기 뭐 많나? 회색 쪽이라서 안 보이네.
그 전설의 오빠이.
오빠이.
안 사 먹을 것 같은 느낌.
나 이거 먹을까?
어. 오늘 저녁.
자기 아들 안 먹으니까 나 먹으라 보네.
아,
아니, 이거 보고 싶다.
사실 나 간식 사러 온 거임. 미수 이거 먹으세요. 짱구, 니방 짱구 좋아하잖아.
이런 얼굴 짠 거 안 좋아.
아, 이런 얼굴 짱구.
니 같은 얼굴 짱 좋아.
아. 그래.
카드 게임입니까?
아니. 내 동전 털.
할리갈리.
나 이걸로 오늘 다 먹을 거야.
이게 바로 돼?
아, 그건 상관없어.
응, 안 봐.
죽여버려.
900원으로, 아, 1,300원이요.
오늘 전재산이요. 나 되게 불쌍해 보이나?
나 노래가 응.
아, 근데 나 요즘 진짜 소화가 너무 안 되는데?
바람 앞에. 근데 왜 요즘 잘 먹잖아?
왜 잘 먹고 나서 갑자기 어제부터 소화가 개안 돼. 나 탈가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없나?
<laughs> 두둥. 이거 어떻게 먹지?
발냄새가 내 냄새.
아, 옆에서 어떻게 나 안 나오려고. 야, 근데 난 무슨 그거처럼 나온다. 그거 암? 그거 아는 사람. 내 말 좀 들어줘, 얘들아.
그래, 그래, 그래.
그 곰돌이 덩치 이따만하고 대가리 요만한 거 있대, 너. 곰인형. 뭔지 모름?
미나리?
아니, 덩치 이따만하고 대가리 요만한 거. 내가. 대가리 요만한 거. 그거 같이 나온다. 아, 내 말 좀 들어달라고.
그러니까 네 머리가 작다는 말 아님?
아니, 지금 덩치가 개 크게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얼굴은 작다.
응.
얼굴 작아 보이게 나오고.
여기 너무 좋은데 양 존나 많은데 사랑스럽다. 그냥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내가 하던 짓이야. <laughs> 왜 나중에 확대돼서 나온다.
왜 도망가요, 다?
얼굴은 너무 안 돼.
<laughs> 혜진이 언니가 사준 떡볶이. 와, <laughs> 저걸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넣어요? 아이.
아잉?
거꾸로 넣어야 돼. 거꾸로 넣어야 돼.
<laughs>